안녕하세요. 베트남 음식을 소개해드리는 탄탄과 베트남 푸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영어식 표현으로는 모닝 글로리라고 하는 공심채 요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심채는 대나무처럼 줄기 안쪽이 텅 비어져 있어서 공심채라고 하는데요. 베트남뿐만 아니라 동남아 지역에서는 공심채 요리가 한국의 김치같이 식사에서 꼭 필요한 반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심채는 피로회복, 빈혈 예방, 살균작용, 항산작용, 뼈건강, 장건강, 피부미용, 다이어트 등에 좋다고 하니 자주 드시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그럼 재료 손질 방법입니다. 먼저 공심채는 물기가 많은 곳에서 자라는 식물이므로 미나리와 비슷해서 기생충 등이 있을 수 있어서 찬물이나 얼음물에 잠시 담구어 두었다가 세척합니다. 여러 번 세척을 한 후 물기가 제거되면 끝부분은 제거하고 먹기 좋은 길이로 잘라줍니다. 자를 때 줄기 부분과 이파리 부분을 분리해서 잘라줍니다. 마늘은 다져 넣고요. 기호에 따라 청양고추나 홍고추 또는 베트남 고추를 편으로 썰어줍니다. 볶음 양념은 피시소스 일과 굴소스 일의 비율로 섞어줍니다. 이 양념으로 공심채 대신 양배추나 청경채 등을 볶아 먹어도 맛있습니다. 예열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넣어 볶아줍니다. 마늘이 어느 정도 볶아지면 고추를 넣어줍니다. 마늘 색깔이 갈색이 나면 손질한 공심채 줄기 부분을 먼저 넣고 볶습니다. 숨이 살짝 죽으면 이파리 부분을 넣고 준비된 양념을 넣어주고 볶아줍니다. 숨이 죽으면 간을 보고 약하면 소금을 넣어주고 너무 많이 볶으면 아삭한 맛이 덜하므로 불을 끄고 잔열로 나머지를 익혀줍니다. 고기를 넣어줄 때는 공심채 넣기 전에 고기를 먼저 볶은 후에 공심채를 볶아줍니다. 흰 쌀밥 위에 우리나라 김치처럼 한 수저 올려 먹으면 아삭하고 짭조름한 액젓의 감칠맛이 느껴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맛있는 모닝글로리와 함께 즐겁고 건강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